자, 이 상태에서 훅 가드를 유지하는 것 자체가 이 사람이 훅 가드에 대한 노하우가 없는 거예요. 왜냐면 훅 가드, 일단 앉아보세요. 훅 가드는 상대가 무릎을 꿇었을 때나 한 다리만 들었을 때, 한 다리, 한 다리죠. 풀어놓는 거예요. 이때가 강점이 있지, 두 다리를 다 세워버리기 시작하면 일어나보세요. 이 생각만 해도 훅을 유지하는 게 어렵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요. 자, 이렇게 된 상태에서 지체 없이 상대 소매 잡았던 쪽 다리를 잡으시는 거예요. 다리. 다리. 다리를. 다리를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프론트 그립이라고 항상 얘기드렸죠. 프론트. 자, front this. Front 정면으로. 왜냐? 이 다리가 저한쪽으로 오는 걸 막으셔야 돼요. 그리고 이, 이 상태를 유지하는 것 자체가 이 상태도 되게 위험한 상태예요. 아, 이거 그냥 끝나는 거죠, 이거. 어휴, 감사합니다. 그러니까 이걸 오래 계시면 안 돼요. 아니면 이 상태가 싫으시면, 자, 상대편이 목기 잡은 쪽 반대쪽 엉치를 이렇게 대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죠. 왜냐면 이거는 이게 좋은 게 당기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대라이버 다시 걸 수 있고, 아니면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해서 싱글 레그 걸 수도 있고. 그러니까 이 상태를 유지하시는 게 위험한 거예요. 이렇게. 이거 자체. 자, 그리고 이 상태 이렇게 되면, 아, 이 무한한 구간인데 왜 훅 가드를 써요? 자, 이렇게 됐죠. 자, 그러면 잡혔죠. 자, 요, 자, 이때는 잡으시자마자 요 다리, 요 다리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X로 들어가시면 돼요. X. X. 정면으로 훅을 거시는 것 자체는 아래에서는 되게 불리한 자세죠. 자, 그러면 동진 씨가 이제 누워보시게요. 제가 어렵사리 제가 sitting 상태에서 일어나서 이 훅 가드를 이 상태를 만들었어요. 그러면 저는 이 상태에서 절대 상대방이 다른 걸 못 가게, 자, 예를 들어 이제 발, 제 발, 이 손을 발, 자, 못 잡게 이렇게 계속 누, 이렇게 눌러주셔야 돼요. 그럼 상, 공간을 계속 이 다리 사이 공간을 죽여주셔야 돼요. 그래야 상대가 못 들어오죠. 다시. 그리고 이번엔 또, 자, X까지 들어올려 보세요. 네. 아, single leg X 타협법은 다시 다음, 다음 수업 때. 자, 이 상태에서 이 다리가 이렇게 와서 X. 그렇죠. 이렇게 올려 그러면, 자, 이 상태에서 제가 이 다리, 이 다리, 이 다리. 그러니까 오기 전에 차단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일단은 제가 이 상태까지 일어난 건 좋았지만 상대방이 다른 걸로 전환하는 순간부터 이제 너무 오픈된 공간이 많기 때문에 들어오기가 편해요. 그래서 반드시 이 상태가 되면, 자, 아무 쪽이나 이렇게 다리를 죽여줘서, 그러니까 띠 잡은 쪽 공간을 계속 죽이게. 아시겠죠? 자, 한번 스파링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두 분씩 모여서 촬영하신 건가요? 아. 어, 너희들 빨리.